네, 안녕하세요. 조재환입니다. 오늘 급하게 한번 쎄보-C SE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쎄보-C SE를 타는데 제가 오늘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에어컨을 이렇게 시원하게 틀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원래는 이렇게 중립 기어를 놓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렇게 올라가야 제대로 된 정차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트위지와 마찬가지로 파킹 기어가 없어요. 네, 간략하게 쎄보-C SE의 또 실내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죠. 참고로 오늘 행사를 주최하는 쎄보 모빌리티 측에서 시속 30km 내외로 주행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안내 메시지가 왔거든요. 전체적으로 달리면서 서스펜션의 느낌, 주행의 특징, 그리고 안전성, 여러가지 차량의 특징을 파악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쎄보-C SE의 전반적인 디자인 특징이나 차량 기능 등은 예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쎄보-C와 거의 동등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배터리 용량 차이죠. 기존 쎄보-C는 중국산 배터리가 장착이 됐는데 이번 쎄보-C SE는 삼성 SDI에서 제공한 배터리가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중국산 배터리의 용량 8kWh였는데 삼성 SDI 배터리가 제공이 됐을 때는 10kWh로 배터리 용량이 늘어난다고 해요. 이 차는 전반적으로 고속주행보다는 도심주행이 아주 유리한 초소형 전기차죠. 네, 지금 불규칙한 요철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초소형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무난하게 통과되는 모습이 지금 확인이 됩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도 이 스티어링의 강성이 완성차만큼 확연하게 완성된 모습이 지금 안 보인다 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금 앞차가 너무 천천히 가서 제가 지금 시속 12 아니면은 15km 정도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로터리를 돌 때 스티어링의 감각이 그렇게 부드러운 편은 아닙니다. 조금 좌우를 신경 쓰면서 주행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긴 해요.
조금만 더 저 앞에 계시는 안내하시는 분이 조금만 더 속력을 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조금 속력을 내서 시속 30km 정도 이상으로 주행이 될 것 같은데 타이어 접지력은 초소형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무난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차 안에는 에어컨 소리만 크게 들릴 뿐이지 만약에 에어컨을 껐다고 하면은 이 정도 수준의 모터음이 들릴 정도입니다. 투이지와 달리 제대로 된 그 windshield glass가 있고 또 옆쪽에도 유리 창문이 있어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뭐 크게 더위에 대한 걱정 없이 에어컨을 작동을 시킬 수 있고 심지어는 히터를 또 작동시킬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좀 아쉬운 거는 송풍구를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많은 개선이 필요하고요. 다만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 같은 초소형 전기차는 B2C 모델보다는 B2B 모델에 더욱 최적화될 것입니다. 오늘 이 쎄보-C SE 차량 출고식에 메시코리아라는 이 물류 배송 업체가 1호차를 받았거든요. 이 차를 활용해서 다양한 물류 배달에 어떻게 보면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차들이 나중에 우체국이나 아니면은 여러 물류 배달 업체 많이 보급이 된다면은 차량 홍보에도 도움이 되고 또 전기차이기 때문에 대기환경 개선에도 나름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벌써 끝났나요? 네, 벌써 끝났다고 합니다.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자, 지금까지 저는 조재환이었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